음. 예, 선우가 <laughs> 오늘 그 하원하고, 예, 바람 쐬러 여기 저거 태백초등학교 여기 놀러 왔습니다. 예, 여기 놀이, 놀이터가 이렇게 새로 기구가 새로 이렇게 설치돼 가지고, 예, 한번 와봤는데 되게 잘 만들어 놨네요. 예. 선우가 이거 이 뭐야 흔들흔들 거리는 요거를 안 탈라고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. 아이고, 거미줄이 많네. 어, 가볼 거야? 아, 가자. 예. 선우하고 여기 좀 바람 좀 쐬고, 예, 저녁 먹으러 집으로, 집으로 가겠습니다. 예. 그, 그 자꾸 왜 거꾸로 올라갈라 그래, 저기, 어? 미끄럼틀 아직 못 타요. 선우, 어? 예. 이거 다시 올라가자. 어. 가자. 올라가자. 어, 여기로 다시 올라가자. 자, 아빠 손잡고. 응. 응. 옳지. 응. 가자. 으쌰, 으쌰, 으쌰. 예. 동영상 그만 찍겠습니다.